애는 안 가고 민경이랑 와이프만 챙겨주고 어차피 외국 나가서 애들 돌볼 거 아닌 이상은 삼촌 좀 있지.
어, 어. 그러면 차라리 방학에 그냥 깜짝 하고 놓치지 마, 계속 지금 경험 많이 진짜 놓치면 안 하면 되니까 영어도서관 가고 그냥 화상영어 어,
어,
나야? 애한테 잘 맞는 것 같아.
어, 어, 어.
나도 이거 받고 가야 이거.
맞아?
올라가면 안 돼.
내가 역할을 내가 역할도 있어가지고 오히려 내가 없. 그러니까 그거는 그런 거 할 시간도 없다니까. 화목인데 화목 수업 수업한 그 와, 그 숙제를 전날 하면 하루 종일 다 봤잖아.
맛있어?
아니, 왜냐면 우주는 돌봐서 일어나서 시간이 없는 거거든?
맛있어?
근데 우주가 학원은 숙제하고
맛있어? 어구, 잘 먹네.
근데 우리가 지한이도 끝나 지금 어느 시간 항상 다시 열 시잖아. 그 두 시간밖에 없잖아. 한 시간 저녁 먹고 자면 끝인데. 근데 차라리 이제 그 돌보면 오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돌봄에 있어서 시간이 없는 거야.
음. 어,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 일단은 어린이 할 만한 때는 이제 그러면 돌봄이
야, 나와. 거기 여기 삼거리 슈퍼 어, 커피집 알지? 삼거리 커피집. 커피, 커피, 카페. 일단 여기서 잠바 받아가. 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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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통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아닌가?
나오세요. 자동차가 나올 수도 있으니 조심조심. 도서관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한 발 한 발 조심히 오십시오.
저지다, 찌주다다,
지하 주차장 도착.
그다.
우리도 얼른 가서 책 보자.
아야, 엄마, 나가 그게.
어, 가. 자동차 엄마가 들고 있을까?
아빠, 알았다, 엄마, 알았다.
아니, 다 왔어. 다 왔는데?
나, 나야,
계단 올라가요.
네?
저기 돌아갈까? 계단은 힘드니까?
오빠.
올라갈 수 있겠어? 에헤헤, 옳지, 잘했어. 아, <laughs> 잘했어요. 엄마가 한번 찾아볼게.
지하철 때, 그,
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바다에는 언제 도착할까?
지하철, 지하철, 다다, 다다.
지하철 책 찾아줘? 지하철 책 찾아봐, 우준이가.
자동차 책 읽어줄게. 우와, 이거 어디서 나왔어, 저 우주? 이거 어디서 나왔어?
다,
헉, 대박. 잘 찾았네? 우와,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야? 택시.
어, 이거도,
지하철.
도도이, 이거도,
지하철이. 이건 하늘에서 타는 거고. 지하철 여기, 지하철 여기 있네, 우준아.
제도, 제, 제도, 저, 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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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도,
지하철. 지하철 여기 있잖아. 지하철 책이 여기는 없나 봐.
제도,
근데 이렇게 많은 책 중에 지하철 책만 찾아야겠어.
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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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많은 자동차. 신발 신겨달래.
아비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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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다드,
아버지 차 또 찍혔어? 아팠어?
아비다드,
너무 커요. 또 한두 번 하다 말아. 우준라이크, 우준라이크 꼴 나는 거야.
일주일 거를 모아서 한 번씩 이렇게 만들어주려고. 뭐 했나. 이렇게 돈가스 우겨 넣는 것도 나중 되면 그리운다고.
두,
나중에는 뭐 없어서 못 먹지 뭐. 안 그래? 어, 네가 아빠 아들이라면 돈가스가 없어서 못 먹지. 어?
아,
<laughs>
아,
한 번 더?
아,
먹었어요.
다가 돌아가고, 배달차도 돌아가고,
걸어가고 또 경찰.
로기 버스.
이게 뭐야?
로기 버스.
두, 이게 뭐야? 여기 봐, 두.
이야.
멋있지? 우준아, 이게 소방관 옷, 그리고 소방관 헬멧. 어.
좋았다, 좋았다,
소방차.
우와.
좋았다, 좋았다,
어, 소방차.
좋았다,
우와, 우준아, 이게 소방차 나왔어요, 소방차. 독수리가 무궁화를 품고 있어.
좋았다. 거기 뭐, 맞, 이발, 아프다, 맞지?
변신!
아프다, 아프다, 맞지?
빠직이야, 빠직, 오빠.
아프다, 맞지? 맞지?
누가 와야 돼?
아프다지.
가자.
내립시다.
로켓버스 잘 가, 해줘.
잘 가.
잘 가.
아.
우리 바지 나이가
<laughs>
잘 가.
아프다, 아프다, 내가
할아버지 잘 가.
하부이차.
맞지?
빠직. <laughs>
바람 불면 우주가, 비 오고 바람 불면
야, 민주가.
비 오고 바람.
괜찮아. 괜찮아. 가자. 아빠가 집에 가서 고쳐준대. 아빠가 집에서 고쳐주신대.
아빠는 바로 고쳐.
오, 고쳤다, 아빠가.
그, 그.
봐봐. 아빠 최고.
아빠 최고 한번 해주고.
아빠 최고 해줘야지. <laughs>
천천히.